2019학년도 고1 11월 모의고사 30번 어휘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대비 분석이죠. Intellectual humility, 지적 겸손이라는 것은요, is admitting, 인정하고 있는 것이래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뭐를 인정하고 있는 거냐면요, you are human, 당신은 인간이고, and there are limits, 한계가 있다는 걸, 인간으로서 나는 한계가 있는 존재다를 인정하는 거래요. To the knowledge, 지식인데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서 꾸며주고 있죠. You have, 당신이 가진 지식엔 한계가 있으니까 나는 겸손할 것이다. 이 얘기인 거죠. It involves, 지적 겸손이라는 것은 포함한대요. 여기서는 recognize죠. 인식을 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That 이하를 깨닫는 거죠, 한마디로 인식하는 거죠. You possess, 당신이 소유하고 있는데, 가지고 있는데, cognitive and personal biases인가요? 인지적, 개인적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지식을 뛰어나도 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나만의 생각으로 이제 잠깐 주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또 걸리죠. And that 이하를 recognizing 한 거예요. 인정하는 건데 your brain, 당신의 뇌가 tends to see, 보는 경향이 있다는 것도 인정하는 거예요. Things, 사물들을요. In 어떤 방식으로요? Such a way, 그러한 방식은 뒤에서 꾸며줍니다. 동격 that이겠죠, 아무래도. 어떤 방식이냐면요. Your opinions and viewpoints니까요. 당신의 의견과 관점이 are favored, 선호되어진대요. Above others, 다른 것들보다요. 한마디로 내 생각이 더 뛰어나다. 이제 라고 선호하면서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불완전한 존재다. 왜냐면 남이 더 뛰어날 수도 있잖아, 솔직히. 그렇죠? 그래서요. It is being willing to니까요. 잠시만요. 이게 문장 구조가 상당히 어렵게 걸려있어요. 그래도 어쨌든 보면 it is는 지적 겸손이 is being을 동명사로 할게요. 그래서 주격보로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거거든요. 뒤에 to부정사를 잡아요. 그래서 being willing to work, 기꺼이 노력하고 있는 것을 의미한대요. 뭐를 노력하냐면요. To work overcome이니까 work to overcome이니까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을 의미한대요. 지적 겸손은요. Those biases니까 그러한 편견들을요. 근데 왜 극복하느냐 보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in order to be more objective, 더 객관적으로 되어지고 be의 병렬구조를 또 make 만들었죠. Make informed decisions니까 많은 정보를 얻은 다음에, 즉 최대한 객관적으로 정보를 얻고 나서 내리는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그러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편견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의미한대요. 됐습니까?
People, 사람들인데요. 뒤에서 주격관계대명사 꾸미고 있죠. Who display intellectual humility인가요? 지적 겸손을 보여주고 있는 사람들은, 즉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are mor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높냐면요. To receptive, 받아들이는, 즉 수용하는 자세가 크겠죠. 전치사 to입니다. 어디에요? Learning, 배우는 것에 대해서 수용하는 경우가 많대요. 누구로부터? From others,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랑 뒤에서 주격관계대명사가 꾸미고 있네요. Who think differently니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Than, 뭐보다요? They do니까 그들이 받아들이기보다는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do가 think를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they는 지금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 얘기해요. 지적 겸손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로부터 배움을 얻는데 수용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게 내용이 어려워도 이거 하나만 이제 기억하면 돼요. 많은 걸 배웠는데 그 배운 것들을 겸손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가 최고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배울 것들이 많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걸 나는 얼마든지 받아들일 자세가 되어 있다라는 사람들인 거예요. 보면은 they tend to be well liked니까 그들은 쉽게 선호가 되어지고요. 즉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 다음에 respected니까 존경받는 경향이 있대요. Tend to be respected요. By others, 다른 사람에 의해서요. Because, 왜냐면요. 이유가 나오죠. They, 즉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make it clear, 분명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오형식 동사고요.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걸린 문장입니다. 그래서 뭐를 분명하게 하느냐, 확실히 하느냐, they value겠죠, 그렇죠? 그들은 가치 있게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뭐를요? What other people bring, 다른 사람들이 가져오는 것을요. To the table, 탁자 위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즉 생각하는 부분을 중요하고 가치 있게 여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존중해 주니까. Intellectually humble people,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요, want to learn, 배우고 싶어 한대요. More, 더 많은 것을요. And 그리고요, 병렬 구조죠. Are open, 열려 있대요. 전치사 to입니다. 어디에 열려 있냐면요. Finding information, 정보를 찾아내는 것에 열려 있어요. 근데 어디로부터? From a variety of sources니까요. 다양한 자원 정보로부터, 즉 다른 사람들이 제공해주는 정보도 받아들인다는 거죠. 계속 그 얘기죠.
They are not interested. 그들은 근데 흥미가 없어요. 뭐에 대해서는요? In trying to appear. 보여주거나 or feel, 느끼는데 흥미가 없어요. Superior니까 더 우월하다라는 걸 보여주거나 그렇게 우월하다고 느끼는 데는 흥미 없어요. 항상 겸손하죠. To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렇죠. 이 질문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고난이도로 나오게 됐을 때는 이거 상당히 괜찮은 질문에 속하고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정리는 되어 있으나 제목이 traits, 특성들이죠. Of intellectual 하면은요, 지적인, intellectually, 지적으로 humble, 겸손한 people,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문제고요. 그렇죠? 어법 문제 한번 봐볼게요. 얘는 admitted 하면 안 될 거고요. 처음부터 수동태죠. 접속사 that이 생략됐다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된댔어요. There are는 is가 안 된다고 항상 말씀드렸었고요. 여기도 that이 생략됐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Involve는 ing 잡죠? to부정사 쓰지 마세요. That은 접속사 that이거든요. What 안 돼요. 여기도 병렬 구조로 that이잖아요. What 안 돼요. That은요, which 안 되고요. How 안 돼요. 얘는 어렵긴 한데 그냥 being 해도 틀리지 않는다. 이 정도로만 기억해 주시고요. 얘도 to부정사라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willing to부정사로 잡혀요. In order는 생략이 가능한데요. So as로도 쓸 수 있고요. 얘 뒤엔 to부정사 잡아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주격 관계대명사죠? 얘는 whom이 안 될 거고요. 목적격 아니고요. 선행사와의 수일치, display가 displays가 되면 안 돼요. S 먹고. Likely 역시나 to부정사 나오면 됐죠. 그렇죠? 얘 조심하세요. To learning입니다. To learn 하면 안 돼요. 조심해 주셔야 돼요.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 whom 안 된댔죠? Different에 ly 빠뜨리시면 안 돼요. Think differently예요. 동사는 부사구입니다. 얘도 조심하세요. 이거 어법 문제 상당히 괜찮거든요. Are가 되면은 안 돼요. Think 받은 거예요. Think. 그리고 얘도 respected죠. Respecting 하면 안 돼요. 얘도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가목적어, 진목적어 형태요. 일단은 it은 them이 되면 안 돼요. Clear는 clearly가 되면 안 돼요. That은 what이 되면은 안 돼요. 이건 어차피 서술형을 외우라고 하긴 할 건데 because는 because of 되면 안 되죠. What요? That이 되면 안 돼요.
Want는 to부정사만 잡죠? Ing 안 되고요. 얘도 어법 문제 상당히 괜찮아요. Find가 되면 안 돼요. 아까 물어봤었죠. 얘는 전치사 to라서 동명사 걸어줘야 돼요. 이건 외워야 됩니다. Interested도요. Interesting 하면 안 되죠. Appear 자동사거든요. 그래서 이게 be appeared가 되면 안 돼요. To be appeared. 수동태 못 써요. 얘는 지칭어 문제 주의하셔야 되니까 they나 뭐 you나 뜻하는 바가 누군지, 그리고 아까 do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정확하게 다 기억해 주셔야겠죠. 모르는 건 나중에 바로 선생님께 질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빈칸 한번 봐볼게요. 빈칸 같은 경우는 intellectual humility, intellectual humility가 어쨌든 빈칸 공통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는 자, 결국 나중에 지칭어 확인이 밑에 정리가 되어 있는데 intellectual humility랑 intellectual humble people이랑 other people이 좀 다를 거예요. 확인해주면 되는 거고요. 서술형을 이제 잡아드리면은 서술형 같은 경우는 좀 길기는 한데 이게 이거 neglect 어차피 아니고 여기인데 이 문장이 서술형으로 보면 되고요. 만약 너무 기시면 여기부터 외워야 돼요. 여기 that부터 외워야 돼요. 너무 길면 이렇게.
뒤는 필요 없는 거예요?
앞에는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외워주면 좋지만 너무 길잖아요. 그럼 여기만 일단은 더 중요해요. 여기가. 그리고 얘도요. 얘도 서술형으로 봐주시고요. 그다음 이거 서술형으로 상당히 괜찮거든요. 어디냐면은 아까 가목적어, 직목적어 있는 문제가 있어요. 여기. 그리고 얘도 너무 길면 여기부터 외워버리세요. 그냥 because 너무 길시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앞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